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대개 이제 이 주부들이 이제 밥을 지을 때 보게 되면은 그 밥 짓는 것도 몇 단계의 절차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쌀을 꼼꼼히 몇 차례 씻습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은 그 쌀을 물에 좀 담가 놓았다가 이제 불리어서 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밥을 한다고 솥에다가 쌀을 넣는다고 금방 또 이 밥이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쌀이 다 익어갈 점에 그 다음에 마지막 절차가 있습니다. 소위 뜸을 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밥 짓는 것도 이런 단계, 이런 절차를 잘 통과하게 될 때에 우리가 기름진 그런 밥을 우리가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알고 보게 되면은 무작정 우리가 믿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또 무작정 믿는다고 또 그것이 또 되어지는 것도 절대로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신앙을 세워주시는 그 일에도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 단계가 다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고 어떤 우리의 소원을 아련다고 해서 금방 그 모든 것들이 응답되어지고 이루어지지 않더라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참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소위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시기 위해서 마치 밥을 짓듯이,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 밥이 잘 익어가도록 뜸을 들이는 것처럼, 비록 우리는 기다리고 기다려도 응답이 없고 참 지금 우리는 너무나 이 답답한 그런 상황을 경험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느긋하게 우리의 이 신앙의 삶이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당신의 때를 놓고 또 우리를 점검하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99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우리가 이 창세기 16장 마지막 말미에 보게 되면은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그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가 나이가 86세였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창세기 16장에서 17장 1절에 들어오기까지 무려 13년의 세월이 흘렀다는 것을 우리가 수학적인 계산으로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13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그 어떤 말씀도 하지 않았어요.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13년이 지난 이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여러분 1절 이하 그 2절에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너와 언약을 했던 너와 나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리라. 사실 여기에 이 말씀은 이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을 때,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았을 때 그의 나이가 75세였습니다. 75세. 75세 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을 때에 그 했던 바로 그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 하나님의 이 약속이. 그가 지금 99세가 되어졌어요. 99세가 되어졌는데 이때에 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 됐던 그렇게 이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75세 때 하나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참 오래 기다렸겠습니까? 그리고 25년 후에 바로 오늘 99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그 말씀을 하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의간에 아무런 그동안에 응답이 없었어요. 전혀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타내시는 그런 징조도 없었어요. 오히려 엉뚱한 이스마엘을 생산하게 되고 참으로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왔지만 아직까지 아브라함에게 응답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렇게 더디게 이렇게 응답을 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1장에 보게 되면은 그게 예수님께서 평소에 절친했던 그 마리아와 마르다의 가정에서 급한 소식이 왔습니다. 오빠 나사로가 지금 큰 병을 앓고 병상에 누워 있다는 겁니다. 빨리 주님 오셔갖고 오빠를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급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본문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절친한 그 친구 나사로였겠습니까? 웬만하면은 당장 당장 발길을 옮겨서 그 가정으로 가셔야 할 터인데 예수님께서 이틀이나 지체를 합니다. 이틀 동안 지체할 때에 결국에 나사로가 죽었어요. 장례까지 다 치른 그 다음에 주님이 그 현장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속히 오기를 사모했던 마르다가 주님을 보자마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아니하실 터인데 왜 이제 오셨느냐고, 왜 이렇게 늦게까지 이렇게 지체하시고 이제 오셨느냐고, 그렇게 주님 앞에 넋두리를 폈을 때에 주님께서 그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아요. 마지막 이 말씀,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래서 네가 믿느냐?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때때로 우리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의 생각은 이렇게 오랜 시간을 두고 계획하시고 또 판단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시간과는 전혀 다른 시간에 하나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바로 그것은 오늘 우리의 신앙의 성숙과 함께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그렇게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정해진 그 때에 응답하시려고 때로는 이렇게 지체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뜸을 들이면서 오랜 시간, 오랜 날을 이렇게 믿음으로 기다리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믿음의 삶을 살면서 때때로 애와 같은 다급한 문제가 생긴다든지 정말 가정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속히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3년 내 그 긴 시간을 뜸을 들이신 이유가 뭡니까? 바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신앙을 성숙하게 만들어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만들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긴 세월 동안 두고두고 아브라함의 이와 같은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우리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조급하거나 답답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바로 그의 신앙이 성숙해졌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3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이 본문을 읽지 않았습니다만 여러분 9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이 언약을 의지해서 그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다 이제 할례를 행합니다. 이 할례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약속을 보증하는 표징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아브라함이 어느덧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게 되는 이 신앙의 이 성숙함, 신앙의 성숙함의 단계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인내하고 기다리는 동안에 자신도 모르게 그의 신앙이 어느덧 이렇게 성숙한 단계로 나아갔을 때에 오늘 본문 기점으로 해서 1년 후가 되면 드디어 그가 그렇게 기다렸던 대로 믿었던 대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응답을 하셔서 믿음의 자손 이 이삭을 선물로 받게 되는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거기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전 인류의 성공자들에 대해서 또 실패자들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했는데 전 인류의 90%에 해당되는 실패자들, 왜 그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것은 그들이 경험했던 인생의 이 언덕에서 그 언덕을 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인생의 언덕을 넘지 못한 거예요. 언덕을 올라간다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서 그렇게 고비고비 땀을 흘리고 수고하다가 결국에는 마지막까지 그 언덕을 넘지 못해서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10%에 해당되는 이 성공자들은 바로 그 힘들고 어렵고 고되고 고통스러운 그 순간이었지만은 끝까지 그 언덕을 넘어섰을 때에 그들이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가 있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그게 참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인내입니다. 얼마나 내가 오래 참느냐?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버티고 인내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하실 때가 언제인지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까지 내가 얼마나 그 때를 기다리고 있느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이 응답하셨던 이런 놀라운 응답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인내한다는 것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성도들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의 성숙과 하나님을 위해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오늘 우리의 처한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승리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돕기 위하여 때때로 우리에게 응답할 것을 제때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오랜 시간을 들이고 우리의 삶을 뜸들이며 또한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이와 같은 과정을 아브라함의 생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혹 성도들 가운데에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신앙으로 잘 무장해서 훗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응답하셨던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 또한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게 올바르게 세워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의 큰 은혜가 기도하는 성도들의 심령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거룩한 날 거룩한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 온 성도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